안녕하세요, 가치남입니다. 일월 십삼일 수요일 국내 증시가 마감되었습니다. 어제 저녁에 눈이 많이 왔는데 날씨가 따뜻해서 그런지 많이 녹았더라고요. 그래도 겨울인 만큼 항상 빙판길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코스피하고 코스닥 조금은 변동성이 심하지 않았던 하루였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먼저 코스피를 보면 약 영 점 칠 퍼센트의 상승이 나왔고 삼천백사십팔 포인트에 마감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코스닥은 약 영 점 오육 퍼센트의 상승이 나왔고 구백칠십구 포인트에 마감이 되었습니다. 이어서 삼성전자 오늘 약 일 퍼센트의 하락이 나왔고 다시 구만 원을 깨면서 팔만 구천칠백 원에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래도 이 정도면 많이 선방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 반대로 오늘 SK하이닉스가 많이 상승을 했죠. 무려 삼 퍼센트의 상승이 나왔고 다시 십삼만 원을 돌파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현대차 오늘 약 영 점 칠 퍼센트의 하락이 나왔는데 어제는 장중 육 퍼센트의 하락이 나왔고 오늘은 장중 사 퍼센트 이상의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종가를 보시면 상당히 선방을 했다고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확실히 대형주들이 많이 상승했다고 하더라도 주가가 조금 하락했을 때 저가에서 매수를 생각하고 있는 그런 주체들이 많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LG화학 오늘 약 사 퍼센트의 상승이 나왔고 백만 원의 종가를 마무리했습니다. 지금 가격만 본다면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지 않나요? 자, 그럼 수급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오늘 코스피의 수급을 살펴보면 외국인과 기관의 소폭 순매수가 있었고요. 또 거래대금을 살펴보면 과거와 비교해서 많이 줄어들었죠. 그래서 오늘 거래대금도 많이 줄어들었고 기관의 순매도 물량도 줄어들었던 만큼 변동성이 그렇게 심하지 않았던 하루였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코스닥을 살펴보면 코스닥도 오늘 코스피하고 비슷한 흐름이었거든요. 개인하고 외국인이 소폭 순매수를 보여주었고 또 거래대금이 직전 며칠과 비교해봐도 조금 줄어들었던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삼성전자의 수급을 살펴보면 외국인하고 기관의 양매도가 있었고 개인이 나홀로 순매수를 보여주었습니다. 다시 내일 구만 원을 돌파해주면 좋겠네요. 이어서 SK하이닉스. 오늘 SK하이닉스는 삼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나왔는데 삼성전자와 달리 외국인의 순매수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대체적으로 거래량이 줄어들었다고 하더라도 외국인의 순매수가 들어왔기 때문에 오늘 상승으로 마무리되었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어서 현대차. 오늘 현대차는 외국인의 소폭 순매수가 들어왔고 개인도 같이 순매수를 보여주었습니다. 반대로 기관은 지금 사 거래일째 또 순매도세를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LG화학, 오늘 LG화학 역사상 처음으로 종가 기준은 백만 원을 넘었는데 외국인의 큰 순매수 물량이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오늘 약 사 퍼센트의 상승과 함께 아주 의미 있는 가격대 백만 원을 돌파했다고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바로 주체별 매매 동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월 십삼일 외국인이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은 LG화학, SK하이닉스, 네이버, 신한지주, 삼성전기 이렇게 다섯 종목을 순매수 상위 종목을 올렸습니다. 이어서 기관을 살펴보면 기아차, 네이버, 빅히트, 에프엔에프, 케이비금융 이렇게 다섯 종목을 순매수 상위 종목을 올렸습니다. 오늘은 또 레버리지 쪽에 베팅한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죠. 마지막으로 개인을 살펴보면 삼성전자, 삼성전자 우선주, 현대차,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셀트리온 이렇게 다섯 종목을 순매수 상위 종목을 올렸습니다. 기관과 반대로 인버스에 많이 또 베팅을 했네요. 자, 오늘 삼성전자의 새로운 주주 환원 정책에 대해서 구체적인 일정이 나왔습니다. 원래라면 지난주에 잠정 실적 발표가 있었을 때 우리가 조금은 기대를 했었지만 어떤 언급이 없었죠. 그런데 이십팔 일 본 실적 발표와 함께 우리가 많이 기대했던 특별 배당에 대한 이슈, 그리고 앞으로 이천이십일 년부터 새로운 주주 환원 정책에 대한 이런 발표들이 있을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십팔 일 한번 기대해 보시면 좋을 것 같다. 먼저 이런 말씀을 드리고, 여기 나와 있는 파격 배당이라든지 혹은 앞으로 더욱 기대할 수 있는 이런 새로운 주주 환원 정책이 나온다면 또 한번 삼성전자의 긍정적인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주 뒤 목요일이거든요. 한번 여러분들도 어떤 내용이 발표되는지 관심 있게 지켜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전반적으로 주식시장을 봤을 때 MLCC 관련주, 그리고 수소차 부품주, 금융주들, 이런 섹터들의 움직임이 가장 좋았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삼성전기 같은 경우에도 오늘 한때 십 퍼센트 이상의 강한 상승이 나왔는데, 저는 여러분들이 삼성전자를 좋아하는 만큼 이 삼성전기도 같이 꼭 연결지어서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삼성전기가 영위하는 사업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가 MLCC, 그리고 두 번째는 카메라 모듈, 이렇게 크게 두 가지 사업을 영위한다고 말씀을 드리고, 먼저 MLCC 이쪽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려볼게요. 아마 엠엘씨씨에 대해서 들어는 봤는데 조금 생소하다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엠엘씨씨는 반도체 시장이 커짐에 따라서 같이 시장이 커질 수 있는 그런 시장입니다. 가능성적인 측면이 아니라 반도체 시장이 커진다면 무조건 커질 수밖에 없는 시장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 사진을 보시면 여기 네모난 것들 보이죠?
이게 다 엠엘씨씨인데 엠엘씨씨는 전력을 저장했다가 반도체와 같은 부품에 전력을 공급해주는 댐과 같은 역할을 해줍니다. 그래서 반도체 쌀이라고도 표현을 하고 반도체 시장이 없어서는 안 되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담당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반도체 시장이 커진다면 무조건 MLCC 시장도 커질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엠엘씨씨와 관련해서 가장 대표적인 기업이 국내에는 삼성전기가 있어요. 그리고, 그리고 삼화콘덴서, 그 외 여러 가지 종목들도 있는데 저는 삼성전기를 최우선 종목이라 생각하고 있고 그 뒤를 이어서 삼화콘덴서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단 삼성전기 같은 경우에는 글로벌 시장 점유율이 이 위거든요. 일본의 무라타 기업을 이어서 글로벌 시장 점유율이 이 위라고 말씀을 드리고, 모바일에 사용되는 MLCC 같은 경우에는 무라타하고 조금 비슷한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전장용 엠엘씨씨라고 하죠. 자동차에 사용되는 MLCC 같은 경우에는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나거든요. 전체 시장 점유율만 봤을 때는 약 이십 퍼센트 정도 삼성전기가 뒤처진다고 볼 수가 있지만 이 전장용 MLCC 이쪽에서는 상당한 격차를 내면서 삼성전기가 뒤처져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삼성전기가 valuation 업그레이드 하기 위해서는 스마트폰뿐만 아니라 전장용 MLCC 커지고 있는 이 시장에 대해서도 반드시 점유율을 끌어올릴 필요가 있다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자, 그런데 전장용 엠엘씨씨가 왜 중요하냐면 스마트폰에 엠엘씨씨가 천 개가 들어간다면 전장용, 자동차에는 만 개 이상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돈이 더 된다는 거죠. 그래서 최근에 자동차가 진화함에 따라서 쓰일 수 있는 MLCC 시장도 커질 수밖에 없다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실적을 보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자, 지금 보시는 재무는 삼성전기의 연간 실적입니다. 영업이익을 한번 주목해보세요. 이천십팔 년 최근 오 년간 살펴봤을 때 이천십팔 년이 가장 피크를 찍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천십팔 년에 어떤 일이 있었죠? 지금 상황을 제외한다면 반도체의 업황이 가장 좋았던 그런 한 해였습니다. 그에 따라서 삼성전기의 실적도 상당히 가파르게 증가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어서 삼화콘덴서. 자, 삼화콘덴서도 마찬가지로 영업이익을 한번 살펴보면 이천십팔 년이죠. 영업이익이 피크를 찍었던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반도체 슈퍼사이클이 오게 된다면 우리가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반드시 커질 수밖에 없는 시장, MLCC 시장에 대해서도 주목할 필요가 있고, 그 기업 중에 하나는 삼성전기하고 삼화콘덴서 한번 주목해보자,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런데 최근에 삼성전기 차트를 보면 지금 촬영 시점이 장 종료 약 한 시간 전인데 꾸준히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런데 제가 늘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가 너무 이격을 벌리지만 않았을 때 고점에서 매수만 하지 않는다면 저는 충분히 기회를 줄 수 있는 그런 시점이 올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월봉을 한번 볼게요.
자, 월봉을 보시면 이천십팔 년의 주가도 한번 피크를 찍었죠. 그때 당시에도 삼성전기의 실적이 가장 좋았던 한 해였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천십팔 년 당시와 비교해도 조금 많이 올랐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그래도 우리가 꾸준히 반도체와 함께 한번 주목할 만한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삼화콘덴서도 마찬가지죠. 이천십팔 년도 당시에 실적이 피크를 찍었었는데 주가를 보시더라도 이천십팔 년에 정점을 찍었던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전고점을 향해서 꾸준히 올라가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엠엘씨씨와 관련해서 삼성전자, 반도체 시장을 좋아하는 만큼 한번 같이 관심을 가져보자, 이런 취지로 말씀을 드렸고요. 또 여기 차트를 보시면 자동차와 관련된 전장용 MLCC 계속해서 시장이 커지고 있거든요. 이 부분도 같이 주목을 해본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삼성전기가 하는 사업 중에 두 번째 사업이 있죠. 바로 카메라 모듈 사업. 그런데 최근에 카메라 방식이 조금 바뀌었거든요. 여기 그림을 보시면 기존 카메라 모듈이 folded 형태로 잠수함의 잠망경과 닮았다고 해서 잠망경식이라고도 불리기도 하는데 조금 카메라 방식이 바뀌었습니다. 어떤 차이점이 있냐면 기존 카메라 모듈에서 folded 형태로 바뀌게 된다면 카메라 두께하고 상관없이 고배율 광학줌을 구현할 수 있기 때문에 최근에 출시될 갤럭시 십 모델에도 이런 카메라 형태가 적용될 예정이고, 또 애플에서도 어쩌면 삼성전기의 잠망경식 folded 카메라 모듈 채택할 가능성도 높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같이 한번 엮어서 생각해 본다면 여러분들 시야를 넓히는데 좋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드디어 증시의 고객 예탁금이 칠십이조 원을 돌파했습니다. 이 고객 예탁금이라는 것은 우리가 주식을 매수하지 않고 증권계좌에 남아있는 이 현금 자산을 말하거든요. 그래서 쉽게 풀어서 말씀을 드리면 개인들이 아직 발사하지 않은 총알이다, 이렇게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 연말부터 지금까지 주식시장의 거래대금이 상당히 많이 늘어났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즉 고객 예탁금도 늘어나고 있고 주식 거래대금도 꾸준히 늘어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코스피 차트를 보더라도 아래 거래대금을 보시면 확실히 과거와 비교해서 작년에 거래량이 많이 늘어났고 또 연말이 되면서 더욱 늘어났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다양한 측면들을 봤을 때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증권주에 대해서 지속적인 관심을 가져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전반적으로 변동성이 조금 줄어들었던 그런 하루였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새해부터 이번 주 월요일까지 지속적인 상승과 함께 상당히 변동성이 커졌던 시장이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변동성이 조금 줄어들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또 내일은 옵션 만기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또 변동성이 발생될 수 있는 하루가 될 수 있으니까 조금은 유의를 하시면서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일월 이십팔일 다 같이 한번 주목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 어느 때보다 증시 에너지가 커진 만큼 내일은 변동성 없이 좋은 흐름이 나와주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에서 마치도록 하고요. 언제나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